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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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광복 만세!
네. 네, 광복절 특집으로 저희가 얘기를 해볼 거는 뭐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케이팝 데몬 헌터스 얘기를 해볼 겁니다.
네. 네.
광복절 특집이랑 케이팝 때문에
무슨 연결고리야?
네.
도대체 무슨 상관이에요?
어.
네, 가장 한국적인 게 가장 세계적이다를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죠.
네. 저, 저, 저는 또 그게 있습니다.
네.
소니에서 만든 K 컨텐츠잖아요.
맞아.
그럼요.
이게 이제 문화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보면은 그 철권 통치, 이제 그 강제 통치가 천구백십 년, 십 년부터 이십 년까지, 이십 년부터는 문화 통치를 했잖아요.
문화 통치.
아,
근데 이제 문화적으로 우리가 이제 통치하고 있다.
일본을
역사 강의를 듣고.
일본을, 일본은 이제 그냥
역으로.
네.
기술만 만들고 있다. 그냥.
음, 자, 우리가 문화 그 건덕지 줄게. 너희가 알아서 만들어봐.
어, 돈이나 대봐
네.
어.
한번.
또
어.
돈이나 대박.
해봐.
김구, 김구 선생님이 또 그런 말씀을 하셨죠. 또, 네, 문화의 힘은 우리 자신을 행복하게 하고 나아가 남에게 행복을 준다.
네. 아.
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어쨌든 소니도 행복하게 해줬잖아요.
소니 행복하죠.
에, 넷플릭스도 행복하게 해줬고.
넷플릭스가 제일 행복하겠죠.
아.
근데 해봐 해서 만들어 보라고 했는데
에.
잘 마...
좀 치긴 했어요.
꽤 잘 쳤죠.
꽤 잘 쳐서
<laughs> 네, 잘 만들었습니다.
아, 꽤 잘 쳤죠.
이미 한 두 달째 이제 난리가 난 상태고, 네, 네.
아니, 저는 그 뭐 이게 넷플릭스 일 위까지는 오케이 그렇다 쳐.
어.
빌보드 일 위는 뭔데?
빌보.
노래 너무 좋잖아.
아. <laughs> 이거 소다팝인데?
<laughs> 뭐야, 소다? 아, 골든이 일 등 했나요?
소다팝이야?
홍보도 깨트리려고 하는 건가
골든이.
골든.
지금?
골든이에요, 골든.
아, 골, 골든 막 챌린지하고 난리 났잖아요, 연예인들.
아.
그러니까.
아.
저는 근데 여러모로 할 얘기가 너무 많지만 여러모로 느낀 건 일본이 이번에 패배감을 많이 느꼈겠다.
네.
오늘 광복절 특집이니까 좀 한일 대결로 가는 것도 괜찮, 괜찮잖아요.
어.
오,
아니 근데
누가 일본 편인가요?
예.
사실 말이 케이팝 케이팝이지
네.
예.
이 아이돌 문화 다 일본에서 나온 거 아닙니까?
예. 제 말이 그 말입니다.
맞아. <laughs>
자니스에서 다 만들어 놓은 거.
아, 그 누구죠? 그 옛날에 꽃보다 남자였나?
그 이사 이사 예, 어 그런 거 나온 애들. 어
마츠모토 준인가?
준.
마츠모토 준 이런 애들 자니스에서 만든 거.
예.
근데 그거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한 게 또 수만 형님이 또 에스엠에서 또 기가 막히게 만드시고 한창 보십시오.
음,
저기 뭐야 그 걔네 저기 걔네는 아요 소녀시대 나올 때만 하더라도 욕 많이 먹었어요.
누구야?
왜요?
왜요?
왜냐면 에이케이비 사십팔 따라한다고.
아,
그러니까 뭐 이렇게 무더기로.
아.
그리고 슈퍼주니어 나올 때도 난리 났습니다. 열세 명 데리고 나와가지고 이게 뭐 하는 거냐.
음.
근데 지나고 보니 우리가 훨씬 더 우리의 문화의 힘으로 퀄리티를 높여서 여전히 일본은 파, 파, 그 갈라파고스로 살고 있고 우리는 일본을
음.
갈라파고스라뇨.
어, 일본은 갈라파고스라고 하잖아요.
그쵸, 그쵸.
일억,
멈췄죠.
네.
일억 삼천만 내수 시장만 믿고 지들이 좋아하는 것만 하다가 문화적으로 침몰했죠.
음.
네.
일본 침몰 영화가 생각나네요.
자, 장인
진짜 오늘은.
왜 침몰까지 시켜요?
정신으로다가. 네.
에이, 거기 일본 영화가 또 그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짜장면을 갖고 들어와서 짜장면 계량시켜서 다시 내보냈네.
아, 그, 어, 그럼 사실 우리는 문화적으로도 식품적으로도 뭐 못하는 게 없는 나라네요, 아주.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케이팝이 딱 그런 꼴이네요.
사실 보십시오.
예.
음악만 그럽니까?
뭐죠?
라면.
음.
라멘, 이치란 라멘, 뭐 줄 한창 섰지만 전 세계에서 팔리는 건 뭡니까?
어.
불닭볶음면입니다.
야.
이치란 맛있긴 해.
맛있긴 한데, 예, 예, 맛있긴 한데,
<laughs> 예. 예.
요번에 이제 삼양 불닭볶음면, 네, 삼양식품이 이제 라면, 라멘 식품들 일본 뭐 도요수산 뭐 이런 데 다 뛰어넘었대요.
음,
어.
아우.
오. 그리고 또 케데헌에서 이제 김밥 한 줄 먹기 챌린지.
아, 맞아.
아, 그거 덕분에 또 김밥 하시는 회사나 그런 분들 행복하시잖아요, 또.
예. 아니, 저는 근데 그게 좀 아직 실감이 안 나는 게 김밥, 아, 불닭볶음면은 그럴 수 있다 쳐요.
네.
응,
왜냐면 그 소스는 거기만 갖고 있는
네.
응.
유일무이한 소스니까. 아니, 근데 김밥이 어떻게 이렇게 히트를 칠 수가 있어요?
냉동김밥으로 작년인가?
맞아요.
어, 이미 좀, 예.
재작년부터 트레이더조에서 엄청 인기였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게 다릅니다. 이게,
아니요.
그러니까 난 그게 궁금한 거야.
이게 사실 캘리포니아 롤 같은 거는 유행을 했었지.
오, 맞아.
예.
근데 그걸 다시 뒤집었네?
그치.
어.
그러니까 이게 좀 새로워 보이는 거야.
그니까.
어.
이게 차원이 다른 겁니다.
그리고 네.
아니, 근데 우리 엄마가 제일 김밥 잘 싸는데 그거 다 해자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런가?
예. 근데 그 냉동 기술이랑 이런 게 좀 다른가?
그러니까 간편하기도 하고.
어.
네.
어.
그리고 아, 그거였다. 사실 트레이더조에서 유명할 때 그 나왔던 얘기긴 한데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난 음식이긴 해요.
네.
싸잖아요.
예.
응,
어.
그 온갖 영양소와 열량이 폭발하는 음식인데 싸요.
맞아요.
응,
좋지.
예.
저도 저도 그거 많이 먹어요.
박상준 연구원님께서 그 얘기 하셨어요. 네.
그래서.
응.
어.
예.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미국에서도 조금 가성비 음식 찾다 보니까
맞아.
음.
냉동식품.
초밥보다 싸잖아요.
그래요. 저 메타 플랫폼사에서 그 스물네 살짜리 에이아이 인재 데려가는데 삼천오백억 준다잖아요.
네.
예.
그런 애들이나 비싼 거 먹는 거지. 일반 미국인들은 이제 다 힘듭니다.
음.
그러니까 아니 평균의 함정이에요.
또 그거에 그런 애들만.
자, 그럼 미국의 그 노스캐롤라이나 그 지리학과가 그 전 세계에서 전국에서 제일 그 평균 연봉 높았던 거 기억나시죠?
<laughs> 마이클 조던?
마이클 조던이 연봉이 제일 높았기 때문이에요.
<laughs> 예.
마찬가지입니다. 미국도 그런 애들이 연봉 삼천오백억씩 받으면 그 평균 다 높여놓는 거지 실제 근로자들은 그렇게 많이 못 벌어요.
근데 이거 팩트인 게
네.
예.
최근에 미국 고용 박살났잖아요.
예.
그렇죠.
그 미국 다 자르잖아요.
예.
허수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그 빅테크가 그 사람 다 자르고 이런 비싼 애들한테 몰아주려고,
어.
음.
예, 그러는 거는 맞아요.
그럼 잘린 애들은 뭐 먹어야 돼?
음.
김밥 먹어야 하는 거야.
음?
아,
내가 가장 힘들고 슬플 때 나를 위로해주는 거는 K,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서 나오는
김밥.
김밥?
김밥이지.
아,
차원이 다른 거죠.
근데 그게 웃긴 게 이제 김밥을 원래 저희는 통으로 안 먹잖아요.
네, 그쵸.
뭐 안 써, 가끔 안 썰어주세요, 쓸, 썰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얘기, 예,
그것도 별미긴 하지.
예.
예.
얘기하시는 분들 있다고 하는데 그게 씨지 구현이 안 돼서 사실
아,
아.
통으로 그렇게 하는 거라고
음.
아, 왜곡됐네.
뭐, 예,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오. 근데
제대로, 제대로 먹는 법은 아니네.
예. <laughs> 그렇죠.
어.
그렇게 해가지고 뭐 수출 냈으면 된 거죠.
그렇죠. 잘 되면 된 거죠.
아. 아, 그리고 이제 그거 레시피들 돌더라고요. 이제 유튜브 보니까.
김밥.
예, 김밥 레시피 뭐 대단한 것도
음.
맞아.
아니지만.
어, 그러니까,
예, 그래서
많은 거.
그러니까 그게 참 실가 이상한 거예요.
예.
어.
우리한텐 김밥이 되게 되게 서민적이고 되게 가정적인 음식이고.
예, 옛날에 운동회 때 이제 엄마 김밥 하나씩 싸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이게 되게 특이한 음식이 됐네.
음.
예.
잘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심지어 이 김밥이 팔리면 김밥 제품만 팔리는 게 아닙니다.
그러네.
김밥에 들어가는 김이 또 팔리기 시작합니다.
맞아.
검은 반도체.
어.
검은 반도체가 또 팔리는 겁니다.
예.
<laughs> 아니, 저 최근에 깜짝 놀랐던 게 김 과자 진짜 많이 먹던데?
<laughs> 그리고 아니 그
김부각.
어.
명동 와가지고도 김 겁나 싸가잖아요.
맞아요.
겁나 사가요.
보면은.
맞아, 맞아.
음.
겁나 사가요, 진짜.
그,
근데 우리나라 김이 맛있어요.
네.
그리고 그 명동에 바프 매장 엄청
맞아요.
음, 음, 음.
큰 거 있잖아요.
음.
아몬드.
어, 아몬드 파는데 거기도 또 그 외국인들 엄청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어, 그치, 그치.
맞아요.
맞아, 맞아.
어.
근데 그 한 구석에 김과자를 또 팔아요, 거기서.
네.
어.
그냥, 그냥 외국인들한테 맞춤형 그냥 매장이 된 거야.
뭐 아시겠지만 김으로 따지면은 사실 일본도 하고 있긴 한데
음.
맞아요.
그쵸.
맞아요.
일본에서 오니기리 드셔보셨나요?
네.
네.
혹은 일본에서 삼각김밥 드셔보셨나요? 김에 소금이나 뭔가 조미가 되어 있던가요?
네. 달라요, 달라요.
어.
바삭바삭하고 종, 김, 일본의 김 종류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요?
한국은 굉장히 김 종류가
네.
어,
약간 그 마른 김 있잖아요.
다양한데, 예,
어, 맞아, 맞아.
간장 발라서 먹는.
그거 하나예요.
네.
그러니까 뭐 브랜드야 다양하겠지만 걔네는 그런 거 하나인데 우리는 곱창김부터 시작해서 뭐 무슨
음,
그러네.
온갖 김, 종, 조미김
조미김.
양반김.
많죠 보면. 그런 거 생각하면은 뭐 이 케데헌 하나가 지금 넷플릭스만 돈 벌어다 준 게 아니라 이 나라를 먹여 살리고 있다.
음.
이제 다시 돌아왔다.
아,
아.
<laughs> 저희의 주제,
<laughs>
<laughs> 중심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왔다.
네. 케이팝 데몬 헌터스 얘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이게 다 뭐 연결되는 말이죠, 뭐.
네. 그럼요.
네, 케이팝 데몬 헌터스 보셨나요?
김밥도 그렇고.
음,
그쵸?
네.
봤어요.
예.
음, 저는 노래로 먼저 접했고, 네.
이게 노래로.
음.
노래 때문에 성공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노래 때문에 더 확산이 됐다고 생각해요.
확산.
네.
어, 근데 이건 맞아. 나도 뮤직비디오가 몇백 뷰 찍혔다고 하길래 그래서
음,
음.
애니메이션 봤어요.
맞아요.
사실 완성도로 보면은 음악이 훨씬 높죠.
음.
음,
이게 이 스토리, 영상의 스토리텔링은 난
아, 영상보다?
맞아.
그 정도로 기대치만큼은 아니었어요.
아,
저 솔직히 보다 잤어요.
네,
어?
아 정말요?
맞아.
왜요?
예.
잔 게 신기해요?
<laughs>
네.
졸림 좀 잘 수도 있지.
아, 그거 그렇긴 한데.
<laughs> 뭐, 그거 뭐 다 재밌다고
<laughs>
아,
다 좋아야 됩니까?
아니, 아니,
칭찬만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예.
아, 그럼요.
어, 그래?
예.
아, 그 왠지 알아요? K컬처 훌륭했는데 만든 소니의 어떤 인프라가 부족했을 수도 있지.
아, 약간 너무 사람 길쭉길쭉해, 비현실적으로.
어. 그, 어.
애니메이션이니까요.
그리고 이게 소니 유니버스 안에 캐릭터들을
예.
어, 맞아,
굉장히 많이 따와서 그렇대요.
아, 그래요?
맞아.
예.
그 스파이더맨 이미지랑
아, 솔직히.
스파이더맨이랑 같이 이렇게 하는 거래요.
똑같던데?
아, 그죠, 아, 그쵸, 그쵸.
예.
그런 느낌이죠.
솔직히 유치했어요, 저는.
음.
음,
내용이.
근데 저는 한국식의 그런 문화를 이 감독이 매기강이라고 하는
음.
아, 매기가.
사람인데 한국계 캐나다인이래요.
음, 음,
어.
그래서 한국 문화 소개시키는 걸 조금, 예,
음. 그건 인정이죠.
음,
예.
하려고 했는데 어, 떠올려 보니까 무당이라는 사람이 굿을 하는 게 되게 아티스틱했다라는 거죠.
음. 아.
음,
음.
그래서 그런 걸로 현대식의 무당의 굿을 하는 사람들이 아이돌로 치환을 해서 그런 사람들이 마귀를 퇴치하는 이런 스토리를 한번 생각을 해봤다.
음.
음.
맥락적으로 근데 설득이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사실 옛- 요즘 연예인들 중에서도 좀 어느 정도 좀 그 시간이 지난 연예인들은 나이 드신 분들 무당하시는 분들 계세요 보면은.
네. 아,
어, 맞아,
음.
정말요?
맞아.
음, 그러니까 그 뭐죠? 신내림, 그러니까 예전으로 보면 그게 엔터테인먼트였던 거지.
네. 어.
음.
음,
그래서 이제 신내림을 받아서 이제 그런 무당을 하거나, 근데 이제 이게 이 길을 펼치지 못하면은 정말 힘든 사람들 있잖아요.
네. 네.
그럼 그걸 무당으로 바꿔가지고, 예,
이렇게 혼문을 또.
음,
그렇게 하는, 여는 거죠.
네.
예.
음. 근데 이게 냉정하게 한국 사람이 이런 설정을 만들어서 이런 애니메이션을 만들었다?
음,
네.
음, 안
이렇게 안 됐을 거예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됐을 겁니다. 예.
에.
글로벌적인 뭐 어떤 약간 색채가 입혀졌기 때문에.
음, 맞아요.
네.
음. 넷플릭스였기 때문에 했던 게 있는 것 같고, 근데 어쨌든 이걸 알고 보면은 어 어떻게 외국인인데, 어쨌든 외국인인데
음.
음.
이렇게 한국적인 그런 요소들을 많이 넣었지 하면서 흥미롭기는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 애니메이션이니까 할 수, 뭔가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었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또 그런 얘기를 많더라고요.
예. 그쵸.
애니메이션 파 사람들은 아, 왜 아이돌 파는지 알겠다.
음.
이런 얘기하고
음.
<laughs>
<laughs> 아이돌 파던 사람들은 아, 왜 투디 파는지 알겠다.
왜 애니메이션?
<laughs> 이런 얘기를 서로 이해하게 됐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좀 보면은 저는 이번에 굉장히 소니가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애니메이션 중에서도 사실 스파이더맨 잘 되긴 했지만 그 뒤에 후속작들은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음.
요번에 이제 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좀 보면 뭐냐면 디즈니가 못하는 걸 다 해결해줬어요.
오, 맞아.
음.
디즈니 그 가짜는 그 깨어있음을 엄청 팔잖아요. 자꾸 자꾸 날 가르치려고 해.
피씨.
내가 그 디즈니 애들보다 똑똑한데.
음.
막 너는 너는 이 정도 의식이 없으면 너는 아직도 미개해.
<laughs> 맞아?
아직도 깨어있지 못해.
음.
앞으로, 앞으로도 더 배워 하면서 다양성을 강요하고 뭐 이러잖아요. 그래서 어거지로 막 아유 야 아시안 넣어줬다 됐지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그 적선하듯이 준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지금 culture의 중심은 누굽니까?
음.
아시안이잖아요, 보면은. 근데 뭐 보면은 사실 디즈니는 좀 적선하는 느낌이었으니까 훨씬 더 소니가 잘 풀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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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백일 우월주의가 저변에 깔려 있는 느낌이 조금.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백인 우월주의가 저변에 깔려있는 상태에서 유색인종을 굉장히 대우해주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디즈니 작품들은.
맞아.
그리고 그게 굉장히 상업적으로 이용해 먹고
음.
음.
싶어하는 게 눈에 보여.
음.
음.
근데 어, 이거는 진짜 순수 이 매기강을 비롯해서 여기 하-, 매기강만 한국인이 아니라 한국계 제작진이 굉장히
그쵸, 그쵸.
음.
엄청 많이 들어가요.
다수라면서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한국에 대한 정서를 굉장히 잘 이해하면서 진심을 담아서 제작, 이게 너무 포장이긴 하지만 근데 일이라는 건 진심을 담아서 해야 합니다.
그럼요.
음.
돈 벌겠다는 생각 하나만으로 그 한국인들은 요거 여기다가 K 넣어주면 좋아하겠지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에이,
아니죠.
됩니다.
요즘 같은 세상.
냅킨 위에 젓가락 올려놓는 정도는 정성 있어야죠.
그치.
그 고증으로 되게 인기가 많았던 것
음.
인기
같아요.
맞아.
네.
많았죠. 등산복 입은 아줌마들 막 나오고 그건 진심이거든요, 진짜.
어, 그 선캡.
어, 선캡 쓰고 나오고.
근데 그런 요소들 요소들이 한국인들한테는 와 신기하다 이러는데 와 이걸 어떻게 했지?
그러니까 그, 네. 네.
뭐 진짜 한국 같다 이건데 외국인들한테도 먹히는 게 나는 참 신기한 것 같아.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한국인들을 먹히는 게 이, 이 부분이고 외국인들을 먹히는 건 노래가 잘 풀리지 않았을까.
음.
예.
네.
음.
아. 그 노래가 지금 일 등이란 말이에요, 진짜로.
음.
네 개가 다 그 한 이십 위 안에 다 들어와 있잖아요, 빌보드에.
아니 이게 두 가지 그 관점인 거예요. 첫 번째로는 일단 케이팝 기반으로 간 게 일 등이라는 것도 중요한 건데, 아니 누가 불렀는지도 몰라.
그렇죠?
맞아.
맞아요.
어. 근데 그런 진짜 이런 세상이 됐어요.
어.
그런 가수들이 일 등을 해요.
맞아요.
근데 노래 들었을 때 약간 우리가 들었던 케이팝이랑 비슷하지 않았어요?
노,
맞아,
아, 그쵸,
비슷했죠.
어,
그쵸.
맞아, 맞아.
예.
난 들었을 때 블랙핑크 노래랑 되게 비슷하다는 생각
네.
아니, 그 저기
맞아.
많이 했거든요.
더 블랙 레이블 저기 대표가 참여했다면서요.
네,
어, 맞아요.
테디?
테디
테디.
테디, 테디.
들어갔다면서요.
음.
응.
아니, 그, 그, 그리고 안무도 리정이 들어갔어.
어, 맞아.
아, 그래요?
보니까. <laughs> 그냥 다, 다 한국인이 거의 다
<laughs> 맞아, 맞아.
맞아요.
들어갔어요, 보면은.
예.
그러니까 부른 사람들도 뭐 유키즈라고 옛날에 있었던 남자 아이돌
네. 음.
음, 음,
출신 아이돌도 들어가 있고
음.
음.
보니까 뭐 그냥 외국인 어떤 가수들이 불렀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한국계 막 교수님들이 부른 거,
음.
음.
오.
교수님들의 뭐 그런 조별 과제였다 이런 얘기 많이 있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뭐 플레이브 이런 거에서 이제 시작이 돼서 여기까지 온 거죠, 어떻게 보면은.
네. 네. 그래서 인터뷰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그림체 좀 비슷하긴 하다.
음,
투디라서 그런가?
예.
예. 그리고 사실 저는 좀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뭐 신사업을 하든 아이피 사업을 하든 제일 필요한 건 뭐냐면 기존 팬덤을 깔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아, 그쵸, 그쵸.
여기서 정말 주요했던 건 없는 애들을 기반으로 만든 게 아니에요. 있는 아이돌을 기반으로 만들었어요.
음, 맞아.
음, 또 트와이스가 또 오에스티도 하나
예.
음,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트와이스 팬덤이랑 블랙핑크 팬덤이 또 싸움도 납니다.
어,
그게 누구를 그린 거다 뭐 이런 게
모토로 한 거다.
음, 음, 음.
있던데.
예. 이거 뭐
예.
음, 네,
우리 지오 모토로 했는데 아닌데 지수 모토로 했는데 뭐 서로 막 이게 싸우더라고요, 보면은.
음, 맞아, 맞아. 뭐 이게 엑소 카인데, 아, 이거
네, 네,
그렇죠.
지민인데 뭐 이런 거
네.
그렇죠.
있더만.
막 차은우도 한데 맞아.
남자는 차은우인데 뭐, 네.
예.
아.
차은우 확정이고.
근데 난 보자마자 BTS 생각나던데.
네,
나도.
그 베이비가 완전 지민 닮았어요,
네.
오,
보면은. 예.
음.
몇, 몇 가지 참고한 거를 감독이 얘기한 게 있어요.
예.
오.
음.
네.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 케이팝 아이돌 그냥 대축제야.
나, 그치.
어, 아육대판이야, 사실.
그쵸, 그쵸.
보면은.
예.
그리고 거, 거기 그 작명에서도 조금 드러나는 게 있대요.
음,
그래요?
케이팝 그 아이돌의 성향.
진우는 뭔데요?
그러니까 진우는 그냥 주인공, 남자 주인공인 거고
아, 진우는 그냥 진우야?
음.
어.
다른 애들 있잖아요. 베이비, 뭐
음.
아,
로맨스,
음.
음.
미스터리 뭐 이런, 예,
미라,
어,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뭔가 그런 특성 있잖아요.
예.
아이돌 멤버마다 약간 미스터리한 멤버 있고
아, 예. 음.
루미.
로맨스 뭐 이런 거
음, 맞아,
<laughs>
있고 남자 아이돌들
맞아. 예.
아.
그런, 그런 고증 있잖아요. 예.
아, 솔직히 근데 이게 잘 돼서 이렇게 하는 거지.
예.
맞아.
난 아직도 유치해, 이런
그래요?
근데 내용이
네이밍이.
예.
유치하기는 한데
음.
예.
노래하고 난 사실 거기에 나오는
아, 노래는 너무 좋아요.
예.
한국적인 요소들 때문에 난 떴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건 사실 이제 굉장히 사후적 해석.
음.
그런가?
한국인들이 많이 우리가 재밌게 즐기는 거지 외국인들은 거기까지 잘 모르죠.
그죠? 뭐 근데 이, 이게 뭐 꿈보다 해몽이라고
그렇죠.
음,
예.
이게 또 전체 이용가기도 하고 어린애들이 보기에도 좋아야 되,
그렇죠.
음.
아, 반복해서 보는 경우가 많대요.
되는 거면 네. 네.
애들이.
아,
예.
그리고 그러면은 조금 약간 너의 꿈을 펼쳐 이런 거 얘기해야 되잖아요.
아, 맞아,
음.
네, 그러니까 루미가 뭐 고생을 받다가 진우랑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있으면서 그, 거, 그 고난을 극복하고 뭐, 네.
맞아. 어. 헉, 이거 BTS 성공 스토리랑 똑같은데?
이런 느낌인 거죠.
음.
BTS가 피땀 눈물 만들어지는 그 과정이 굉장히 가사에 다 녹아들어 있잖아요, 보면은.
네. 그러니까 완전 케이팝스러운
음.
완전 케이팝스러운 거네.
작품이었다.
그리고 저는 요즘 어찌됐든 컨텐츠가 흥하려면 숏폼이 잘, 될, 잘 돼야만 한다.
음, 음.
그건 그래.
그렇죠.
근데 숏폼에 만약에 발라드가 들어갔다?
음.
그러면은 이거 흥하지 못했어요.
바로 고음.
넘겼지.
어, 그렇지. <laughs> 이 골든을 따라 부르는 뭐 바다부터 시작해가지고 온갖 그 고음 잘하는 사람들 다
네. 맞아요.
음,
대결이 막 갔잖아요.
소향 뭐 막
예.
음.
정은지 뭐 다 하니까.
그렇죠. 그러면서 누가 더 잘 불렀니? 또 아이브에 또 안유진도
맞아.
아,
부르고 막 그래서
음, 맞아,
맞아요, 맞아요.
누구 뭐 댓글에 아이브의 안유진은 뭐 어떤데 저쩐데 하면서 막 서로 막
맞아.
맞아요.
또 싸움도 나고. 근데 사실 그러면서 트래픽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음.
그치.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바, 마케팅 바이럴도 굉장히 잘 됐다. 예, 프로모션 자체가 굉장히 잘 됐기
음.
음,
때문에 뭐 나머지 뭐 삼박자 잘 맞는다 뭐 이런 한, 한다 하더라도 그 시작점은 숏폼에서 굉장히 잘 끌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 요즘 하도 이게 떴다 졌다 하는 게 많으니까 처음에는 그냥 뭐 이러다 말겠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한 한 달쯤 전에는.
음,
아, 그냥 그런 애니메이션이 있구나. 그냥 애기들 보나 보다 했는데 그게 좀 더 가더라고.
음,
음,
어, 아, 그래서 아, 케이팝으로 이렇게 잘 됐구나 였는데 이 또 노래로 막 챌린지를 하니까 계속 가더라고.
음.
한 이
맞아요.
그렇죠.
주가 더 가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요.
어. 그러다가 이제 또 빌보드 일 위 올라갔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계속 사람들이 계속 유입되는 거야.
응.
아,
맞아요,
음.
그래?
맞아요.
어? 어, 그래?
응.
어? 그래? 이러면서 이게 이만큼 된 거지.
보다가 잔 사람도 다시 들어와.
아, <laughs> 아, 그러네.
아, 맞아, 맞아. 아, 내가 실수했나?
아, 그러네.
어, 그렇지. 가, 갑자기, 갑자기 철학이 보여.
어, 다들 이렇게 재밌다는데? 어.
다시 들어갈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 나는 못 보겠어. 솔직히. 나는 수-
이게 이, 이게 약간 그리고 이 뭐 층이 넓다고 생각한 게 양지에 있는 사람들과 음지에 있는 사람들이 다 같이 누릴 수 있는
음, 음.
음,
컨텐츠였다.
맞아, 맞아.
음.
아,
양, 음지라고 표현해서 조금 그렇지만 약간 조금 쌈마이 컨텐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어둠의 영역. 아, 맞아요.
쇼츠 찍고 뭐 이런 사람들.
난 제일 먼저 그 골든 본 게 뭐였냐면 그 아프리카 티비에서 비제이들끼리 모여가지고 골든 대결하는 거 보면서 이제 난 골, 그걸 처음 봤거든요.
네. 네. 그것도 몇백만 조회수
어,
빡다해, 빡다해.
나오고. 네.
예.
음.
비제이들 몇 명 나와가지고 대결하고 막 이랬었죠.
네. 저는 사짜보이즈라고.
아.
음. <laughs> 아,
<laughs> 그, 그 일오팔이랑
음,
어, 봤어, 봤어, 봤어.
님몰캐시랑
어.
아, 그래.
<laughs> 거기에 예, 예.
여기까지 왔구나 싶더라.
아, 아.
카라, 카람이라고 똑같이 생긴 애 있어.
아. 예.
핑크머리랑 똑같이 생긴 그 유튜버가 있는데 바로 빨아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은 진짜 그렇게 열받게 해야 된다.
<laughs>
그 사람을 짜증나게 해야 봐요, 또.
네, 진짜 싱크로율이 미쳤어요. 너무 재밌습니다.
예.
그 감성이죠, 사실.
네.
그 감성도 있죠,
음,
네.
사실. 예.
그러니까 뭐 계속 보니까 아, 이게 이래서 인기가 많구나 뭐 이런 요소들이 네, 계속 있어요.
음. 떠들 거리가 계속 붙어요.
음,
계속.
자, 이렇게 되면 뭐가 붙냐.
네.
자, 그 음지에 있는 애들이 사실 모든 트렌드의 시작은 트위터인 거 아시죠?
어, 네.
트위터에서부터 시작하잖아요. 자, 이제 트위터 음지란 얘기는 아닙니다만 음지에서부터 시작하고 minor culture, 서브컬처에서부터 시작하고 점점 메인의 주류로 흘러오는 거죠.
네. 네네네.
근데 그러면 이제 뭐 십 대 돌고 이십 대 돌고 이제 어디까지 왔냐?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케데헌을 조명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진짜 전 세대로 아울러, 아울러 터지는 거죠.
아,
안 했어요, 아직?
네.
했, 했습니다.
했어요. 이미
많이 했죠, 많이
그거
했어.
했죠.
아, 했을 것 같아.
다룬 게 이제 국중박으로 넘어가는 거죠, 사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트렌드 코드에서 다루면 이제 트렌드가
끝.
끝이죠.
사장되는.
그래서 문 닫는 거예요?
네.
어, 아, 문 닫았는데 저희가 무덤을 다 꺼내가지고
<laughs> 살짝.
아, 아,
파묘해가지고 꺼낸 겁니다, 지금. 예.
살짝, 아, 이거 뭐 안 끈 거 있나?
그렇구나.
이렇게 확인.
<laughs>
<laughs> 아, 이제 끝났겠습니다. 막 이러면.
음.
그러니까 이게 하도 떴다 졌다 하니까 이러다 말겠지 하면서 우리가 계속 에이 됐어 됐어 이러고 있다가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야.
음.
아, 맞아.
모든 매체들이 다 그런 거야.
네.
어.
트렌드를 다루는 또 프로그램이면은
예.
음.
다 한 번씩은 해야 되고.
좀 좋았던 건 또 보면은 사실 그렇게 해서 시리즈로도 나올 수 있고 한데 보면은 어? 이게 먹히나 싶었던 건 저는 그 호랑이 작호도 그
네.
아.
음.
까치랑 호랑이 저는 사실 민화 안 좋아해요.
아,
너무
음.
징그러워.
징그럽게 그려요. 보면 개도 징그럽게
어.
네.
그리고 이제
귀엽던데 근데.
이 눈이 이렇게 생겼던데?
이제 귀여워지기 시작합니다. 저도.
<laughs>
예.
저도 이제 케데헌을 보고 나니까 이게 철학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네.
이게 뇌, 뇌징이 된 거예요.
뇌이징 됐구나.
그래서 어 이게 호랑이가 이렇게 그려야 귀여운 거구나 싶더라고요.
어.
보면은.
그래서 국중박이라고 하는 국립중앙박물관의 굿즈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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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냥 완판이래요.
맞아.
아, 그 호랑이?
자,
네.
음.
그래서 그 국중박에 대한 논란도 생겼어요.
왜요?
왜요?
이게 세계에 막, 예,
유기, 유기.
음.
어.
세계 육 위의 박물관인데 다른 뭐 전 세계 해외 박물관들은 다 유료에다가
어. 음.
맞아요.
막 그 돈도 받고 막 하는데 저희는 무료에 줄도 엄청 많이 서야 되고 이럴 바엔 그냥 외국인한테만 돈 받자.
음. 음. 그렇죠.
음.
아.
아니면 돈 조금이라도 받자.
음.
아.
아니면 뭐 차 못 끌고 오게, 오게 해라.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진짜 우리나라 같은 사람, 나라 없어요.
제, 어.
외국은 뭐 어디 고궁을 가든 뭐 궁전을 가든 하면 무조건 성당을 가더라도 돈을 내는데
음.
아, 근데 돈, 돈 안 내는 데 있어요.
우리는 다 다 뭐예요? 어디?
훔친 물건 전시하는 데는 안 내요.
아, 그치.
대형 박물관 이런 애들은 걔네는 막 훔친 거 작물
대형 박물관 안 내. 근데 걔네도
네.
박물관이잖아, 그냥.
얘 뉘우쳐야죠.
어.
<laughs> 뭐가 자랑, 뭐가 자랑이라고.
<laughs> 근데 우리는 완전히, 그러니까 걔네들은 다 전 세계에서 가져온 거를
네.
네.
보여준다면 우리는 우리나라 것만 가지고도 그렇게 보여줄 수
어.
맞아요.
있으니까.
그것도 되게 완전 valuation 높게 쳐준.
어.
음, 음, 음.
근데 저도 이제 알아봤거든요. 왜 돈 안 받을까? 근데 뭐 천 원, 이천 원을 받으라잖아요. 천 원, 이천 원을 받으면 이게 또 인건비 생각하면은 마진이 안 남는데요.
음.
할 거면 한 이만 원씩은 받아야, 예,
그쵸.
이만 원?
그래야 좀, 왜냐면 인건비, 매표소, 표 관리, 예, 이런 거
음.
아.
다 생각하면은 천 원, 이천 원으로는 그 인프라를 새로
아.
그쵸. 근데 한 만 원, 이만 원 받을 만할 것 같은데.
구축할 돈이 안 된대요. 그러니까 근데 뭐 사람들 댓글에 천 원, 이천 원이라도 받아라는데 그거 받을 바에 안 받고 말지가 되는 거죠.
만 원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음. 그러니까 그 저희 뭐 제가 자주 가는 성복역 롯데몰 보면은 그 심야에 열두 시 이후로는 주차료를 안 받아요.
구천구백 원.
그 출차하는 차들한테 받아야 맞거든요.
어.
근데 거기 사람 세워놓느니, 예, 인건비 세워놓느니 그냥 출차시키거든요.
인건비?
그냥 예, 뭐 그런 거나 다름없죠,
음, 음.
음.
사실. 예.
그런 거 있죠.
<laughs>
<laughs>
또 깨알같이.
네, 깨알같이. 예. 그래서 국중박 굿즈 뭐 이런 거 보니까 엄청 비싸던데
맞아.
맞아요.
보면은. 예.
가격도 되게 비싸고 근데 디자인이 진짜 이쁘게 잘
네, 잘,
음,
나오잖아요.
아, 그래요?
잘 뽑았더라고요.
응.
못 봤네.
음.
외국인들 외국인들의 감성을 잘 건드렸더라고요.
음.
그 저기 뭐지? 향로.
어,
그 뭐라죠? 디퓨저 향로를 그 무슨 금동 향로 모양으로 만들어가지고
네.
맞아, 맞아.
걷다가 디퓨저 넣어서 막 근데 원래 그 목적이긴 해요.
네.
향로 자체가.
음,
그래서 이 향로를 피우면은 그 금동 향로의 결에 따라서 나오면 그게 엄청 그림이 이쁘게
음, 뭐 이렇게.
네.
연기가 나거든요. 근데 그걸 디퓨저를 그렇게 넣어버린 거예요.
어.
어, 예쁘다.
그래서 그것도 많이 팔리고 비싸게 팔리고.
음.
음.
제일 잘 나가는 게 뭐 까치와 호랑이 그 굿즈
음.
음.
키링이기도 하지만 다른 거는 뭐 갓 쓴 볼펜 같은 거 있대요.
음.
음.
되게 구현을 잘 해놨고 사짜보 아, 사짜보이즈래.
음.
사자보이즈.
<laughs> 사자보이즈가 이제 갓 쓰고 나오잖아요.
<laughs>
유어아이돌 하면서 거기에서 갓 인기가 많고.
음.
근데 갓은 옛날부터 인기 많잖아.
맞아. 옛날에 얘기
음.
더킹.
있었어요. 예.
음. 가, 가 좋아하더라고요. 외국인들이.
어, 그, 대, 그 모자 뭐냐고 막 다들
네, 맞아요.
음.
힙하다고 막.
얘기하던데.
음.
그래서 요즘에 또 경복궁 쪽 가보면
음.
음.
외국인들이 한복 그렇게 많이 입더라고요.
맞아.
한복을 입으면 무료거든.
네.
또.
음.
아, 뭐 그런 것도 있고.
어, 한복 입으면.
안 덥나?
어? 근데 또 그런 거죠. 사실 내가 일본 갔는데
그치, 그치.
어.
그 누가 그거
온 김에.
네.
음.
입으면은 무료로 입장시켜주는 뭐 온 김에 또 입기도 하고.
사진 한번 찍고 인스타 한번
네.
음,
올리고.
한복이 또 예뻐요.
음.
어, 이쁘죠.
음.
이쁘게 또 그런 데서 또 빌려주는 거는 또 이쁜 한복이더라.
음.
음,
네.
예. 우리 엄마 갖고 있는 한복 안 이쁘거든. 예. 그 비싸 한복이 비싸요.
<laughs>
되게 비싸요.
비싸죠. 많이 비싸죠. 그래서 요즘
음.
대여했는데도 비싸요?
음.
아니 아니 그냥 사는 거 자체가 엄청
사는 거? 아, 엄청 비싸지.
음, 음.
비싸잖아요.
엄청 비싸지.
한복이.
대여, 대여료는 얼마야?
대여료 한 만 원인가 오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 근데
아,
음.
이제 그렇게 하면 입장료가 세이브가 되니까 다들 온 김에 하고 가는 거죠. 그 광화문 그 지하에서 올라가는 길에 그 대여해 주더라고요,
음.
음.
보면은.
오, 너무 좋지, 사실.
경복궁 역에도 있어요.
음.
그러면. 예.
그리고 그거 입고 다니면서 좀 그, 근데 그 비슷하게 교토에서도 하고 있긴 하더라고요, 보면은.
아, 그래요?
진짜
음.
어, 비싸요?
비싸던데 보면은 한국이랑 비교가 안 돼요. 육, 칠만 원 해요, 대여도. 예.
근데 교토는 뭔가 안 어울려. 사실.
음. 뭐 저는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금액이 문제다.
<laughs> 금액이 먼저.
예. 그리고 사실 한국인이 그거 입고 인스타에 못 올리잖아요.
네.
예, 그런 문제도 있고.
아, 그러네.
왜?
<laughs>
올, 올리면 안 돼?
<laughs> 아니 뭐 좀 불편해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음, 내 맘이지 뭐.
에, 일본에서 한복을
어, 불편한 사람도 있으니까. 어. 아유, 뭐 그래서 음, 있긴
그런 건 좀 없지 않아 있긴 하죠.
네.
하죠. 근데 뭐 근데 이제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더 이상 이제 우리가 누구를 거리낄 사, 수준은 아니다. 이제 문화적으로 압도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니까.
네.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게
음,
문화적으로는
뭐냐면 얼마나 일본에도 배가 아팠겠나. 아이돌 자기들이 만들었는데
음.
음,
아이돌, 아이돌 산업으로 큰 거는 한국이야.
케이팝.
케이팝.
음.
그리고 이제 심지어 그걸 배우러 와.
음.
트와이스의 멤버들도 일본에서 와가지고 배우는 거고, 배워서 들어온
음, 그쵸, 그쵸, 그쵸.
또 제이와이피가 거기서 니쥬라고 만들고.
거고. 음, 맞아.
음.
케, 케이플인가? 뭐 그런 애들도 있잖아요, 보면은.
네.
예.
또 있어요.
어. 보면 사실 일본 입장에서는 배 아플 거리가 많다. 그리고 심지어 소니는 이번에 돈 못 벌었다면서요?
아, 그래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넷플릭스에 팔았대요.
음,
어.
아.
그래서 이게 잘 되면 잘 될수록 소니한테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넷플릭스가 원래 그런 구조 아니에요?
어.
어, 그렇죠.
거의 그렇죠.
예.
음.
예, 걔네가 제작비 대주고 그 다음에 만들고
어. 음.
음.
나머지는 다 먹는.
처음부터 넷플릭스 들어온 게 아니에요. 소니
어?
아, 그렇구나.
픽처스가 드, 만들고 있다가 넷플릭스가 야, 이거 제작비에
아, 넘긴 거예요?
에이.
대한 실비 줄 테니까 넘길래?
근데 넷플릭스도 처음에는 그 흥행의 보장을 못 했대요. 그래서
그쵸.
음.
일주일 동안은 아무런 그 뭐야 바이럴도 안 하고 그냥
에이.
맞아.
뒀다가 갑자기 사람들이 막 미친 듯이 좋아하니까 그때부터 시작했다 그러던데.
Thank you죠 뭐 서로. 음.
외국에서 코리안을 리스펙한 성공적인 컨텐츠의 첫 표본이 만들어져서
음.
음.
이렇게 또 광복절에 다루기에 아주 괜찮은, 예, 트렌드의 무덤을 만들 수 있는 딱 적당한 주제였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음.
음.
좋습니다.
네.